맛있겠다.
아, 저기서 먹는 커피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
맞아.
어우, 야, 감성 있다, 형.
눈대중이야. 네가 갈 리가 없잖니. 내가 그래서 이걸 사온 거야.
좋다 이거.
오, 신기하다.
장비부시.
우와.
근데 간 거를 사면 되잖아.
아니 또 맛이.
그 맛이 갈아줘야지.
느낌이 다르지.
캠핑에 기역자도 모르네. 향반 맛반.
야, 맛있겠다.
아, 진짜 맛은 있겠다. 저 형이 잘하더라고. 맛 한번 볼까?
아, 하루 종일 내릴 테니까 계속 먹어.
아, 근데 형님은 딱 각이 나온다. 캠핑 각이.
야, 여유가 있잖아, 여유가.
어울려.
캠핑에 딱 멋이 나오네.
아, 이거 좋아라.
그러면 이제 메인 요리를 좀 해볼게요.
아, 메인 뭔데? 너무.
재료는 뭐 흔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조리법 자체가 무려 고든 램지가 했던 그 레시피.
고든 램지?
고든 램지 레시피 따라해서 맛있게 만들기 어렵던데.
내가
어려워 진짜.
아, 그래?
어려운
들어가는 게 너무 많아.
진짜 기대한다.
기대해. 자,
이건 또 뭐야? 치즈. 와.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
저 치즈가 굉장히 맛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어.
머스타드.
아.
쯔란. 쯔란이면 거의 확실하죠.
아, 양꼬치 할 거야?
그냥 뻔한 양갈비는 안 해. 지금 허브 종류는 다 가져왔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없는데?
그러니까.
고기가 없는 거 아니야?
설마.
설마.
아, 나 이거 없으면은 고든 램지 안 되는데.
아니 뭔데 그래 불안하게 자꾸.
뭔데?
빵가루 봤어?
아, 빵가루 넣어줬어. 아, 빵가루.
없지? 못 봤지?
그게 왠지 킥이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빵은 있더만 빵.
이거 내일 아침 먹을 건데.
저걸 다?
뭐 내일 아침 다 먹을 것 같진 않은데 뭐.
얘가 가루가 된 빵가루지?
그럼.
이걸로 하자. 그럼 더 이제 핸드메이드 느낌으로.
저걸로 저거 마늘 가는 거 저걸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프리미아르 레지아노 치즈 가려고 가져온 건데.
뭐든지 갈면 됐지 뭐.
이것도 빵을 갈고. 오케이, 알았어.
맛있겠다.
뭐야, 양갈비야?
양마호크.
양마호크?
양마호크는 처음 들어봤어.
아하, 이거야 원 겸상 못하겠네. 어우, 향 세다.
타임부터 다.
타임, 로즈마리. 제대로는 해주고 싶었는데 그 정도는 아니야.
아, 또 뭐가 모자랐는데 이번에?
많이 모자라 지금. 일단은 믹서기가 있어야 돼.
왜?
얘를 갈아야 되거든.
완전 갈아야 되는구나.
근데 얘 또 이렇게 또 덩어리감 있는 게 좋잖아, 그지?
갈아야 돼요.
뭐 뱉어내면 되지 뭐. 손만 조심해, 다치지 말고.
아우, sweet하라 진짜.
아니 근데 진짜 풀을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그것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데?
아니야.
내 허브 많을수록 맛있으니까.
내가 그거 할 테니까 너 딴 거 해.
이거 할 줄 알겠어?
그 다음 스텝 해, 다음 스텝.
이게 진짜 착해.
그러니까.
아, 저 천사야.
제대로 해야 돼.
아, 이 치즈가 좋은 거네, 진짜.
치즈 좋은 거야. 잊지 못할 맛이 될 것이다.
왠지 우리 소곱창 나는 거 같아.
근데 원래 그걸 믹서기로 갈았어야 돼?
갈았어야 돼.
아, 그래?
근데 나는 믹서기 없는 게 오히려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왜?
덩어리째로 이렇게 허브를 먹는 그 풍미를 그 가루내가 좀 못 느끼지.
그럴 수도 있겠다.
응. 그 가루내 정신승리.
진짜 말을 되게
고든 램지 이상의 뭔가 보여줄게 내가.
아, 이제 슬슬 해 떨어진다.
매분 매초가 달라요.
진짜 예쁘겠다 이때. 우와.
다 갈았어? 거의?
거의.
아, 하나가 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다 들어가죠. 됐어, 됐어.
저 많은 양.
많이 먹을 거니까. 자. 된다, 된다. 빵가루 된다. 빵가루를 생전 이렇게 직접 내는 건 처음이다.
보시는 분들도 빵가루 까먹으면 저렇게 하면 돼요.
아, 왜 놓고 왔지?
다 가져오면 첫 캠핑이냐?
아니, 지금 안 가져와서 될 게 되게 많았어, 지금. <laughs> 형, 파라핀 이거 좀 한번 불 좀 한번 붙여봐요. <clears throat> 갬성 한번 하게, 갬성.
넣어놓긴 했어? 안 넣었어?
형, 아무것도 안 했어.
형이 되게 동생미가 있네요, 근데.
좀 다른 모습이지?
네.
형, 이거 붙일 때 라이터로 이렇게 싹 하는 거 맞지? 가스 열고.
튀기는 거 있을걸?
야, 근데 진짜 잘 도와주신다.
아, 튀기는 게 없는 애구나. 그러면 해야 돼.
열어봐.
오, 고기 아니야? 고기 아니야?
어디야?
어?
저 고양이 봐라, 저거.
오, 고양이 냄새 맡았네, 고기.
오, 고기 아니야? 고기 아니야?
어디야?
그냥 위야, 위.
아, 그래?
깜짝이야, 씨. 불 붙었니? 괜찮아?
얼굴에 불을 맞은 것 같은데. 그걸로 조절해.
간에서, 간에서 안 돼, 안 돼, 안 돼.
위로.
그건 안 되는데.
아가야, 간에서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저. 형. 아이, 진짜. 형. 아이, 진짜. 형. 아이, 진짜.
왜?
양고기 하나 가져갔잖아.
어디?
물었어, 저놈이.
어디?
양고기 <laughs> 가져갔잖아.
가.
무서운 놈이네, 저거. 여기를 노리고 있었구나. 아, 깜짝 놀랐네.
아, 오히려 네, 오히려 다행이에요.
간이 안 됐으면 줄 텐데. 간이 돼 있어서 내가 절대 주면 안 된다는 생각.
절대 주면.
형, 이게 스페인 최고급 올리브유다.
아, 그래? 근데 이거랑 아까 허브랑 어떻게 하는 거야?
이대로 먹어도 맛있는데 이대로 먹으면은 너무 뻔하잖아.
어우, 근데 맛있겠다.
시어링 완벽해.
야, 굽는 거 잘한다.
아이, 형. 램지야. 형, 키친타월 어디 있지?
내 옆에.
아, 어두우니까.
아, 진짜 천사야.
너무 여유가 있어가지고.
그냥 천천히 그냥.
모든 걸 다 알아.
형님이 뭔가 캠핑이네.
그다음에 그건 어떻게 잘라? 이걸로 잘라?
아니야, 자르지 마. 우리는 일반적으로 양갈비 이렇게 먹죠. 들고 뜯지? 밑에 제일 찍어 먹으면 맛있어. 그렇게 먹을 거야? 언제까지?
아니, 캠핑 와서 형님.
이젠 달라져요.
알았어. 그거 뭐야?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
머스타드? 아예 바른다고?
아, 많이 바르네.
많이 발라요.
아니, 그걸 찍어나 먹어볼 생각했지 그걸 어떻게 바로 생각했나?
왜 이걸 바를까요?
가르침을 내려주세요.
창의력을 발휘를 해보세요.
아하.
알겠습니까?
머스타드를 왜 이렇게 바르냐면 접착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겠지.
엄청 잘 붙어요.
그래서 가루를 만든 거구나.
튀김옷을 입혀주는 겁니다.
오. 우와.
이게 파르지아노 뭔 레니안인가 그거 치즈. 풍미가 산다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아, 풍미가 아파트에 사는 거야.
파르지아노 레미네 산대.
야, 전자레인지가 다 있냐?
와, 향 너무 좋다, 형.
치즈는 잘 녹았어?
응.
와, 궁금하긴 하다.
야, 형, 이거 안 익었다 그럴 거야?
아니.
먹어봐, 일단. 다르지?
아주 괜찮아.
<laughs> 진짜 맛있나?
진짜 괜찮은 거야.
진짜로?
응.
오메 나왔잖아, 오메. 오메랑 혼난 거야.
괜찮다고 말하기 이렇게 자존심 상하네?
아.
또 줘, 또 줘.
형, 좀만 기다려, 그럼. 맛은 봤으니까.
야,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응. 야, 의외야, 의외.
괜히 고든 램지라고 하는 게 아니구만.
마저 하는 거야, 맞아?
맞아 해야지.
좋아, 좋아, 좋아. 아니, 고든 램지가, 그 사람 요리 좀 하는구만.
아, 이거 와, 현무 형 기 진짜 살려준다.
야, 나는 아까 사실 머스타드를 하도 내가 많이 떡칠을 해가지고.
여기 안 바른 거 아니야, 지금? 여기 안 바른 거 아니야, 지금?
안 발랐어요.
그 얘기를 미리 해야지요. 그러니까 안 붙잖아, 얘가.
아니 왜 모든 게 내 탓이야? 아니 근데 형한테 왜 화를 내요? 자기가 안 바르고.
말아놓고.
표정 봐, 표정 봐, 표정 봐.
아니 친해서 원래 평소 대화도 맨날 싸워요 이렇게.
머스타드 발라야지 그 맛이 난단 말이야, 형.
그래 지금이라도 바르면 되지 뭐.
아니야, 그래서 안 붙었구나.
뭐가 먼저도 무슨 상관이야.
이거네. 확실히 잘 붙잖아, 그지?
근데 비주얼도 좋다.
이거 완벽하다. 와, 이거 더 잘 됐어.
신났다.
정확한 레시피도 아니고.
구워서 다시 한번 굽는 거예요.
저게 훨씬 맛있겠다.
그게 더 맛있지.
마지막에 나온 건 더 안 구워도 되는 거 아니야?
겉에를 바싹 태워보고 싶었어.
아 그래?
이게 셰프들은 늘 다른 걸 시도하거든.
해라 해.
형, 이거 먹어. 큰 거.
다시.
이거를 들고 씹어요.
아, 알았어. 겉발 한번 먹어볼게. 겉발.
저런 거 들고 먹어 뜯어야지.
그냥 뜯어야 돼.
와. 아, 이것도 맛있다.
맛있게.
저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나도 이게 더 맛있어.
맞아 맞아.
야, 웃기네 이거.
맛있지? 민태지도 생각 안 나지?
와인 생각난다. 양고기 못 먹는 사람들 중에 냄새 나서 못 먹는 사람들 있잖아.
맞아.
그 냄새도 안 나 지금.
안 나지. 왜냐면 허브하고 치즈 향이 너무 세서 양을 잡아버려요.
그걸로 잡았나 봐.
왜 이렇게 원시인간이야? 왜 현대 복장을 입고 있는데?
족장 같다, 족장.
왜 이 노래가.
야, 내 거에 처음 슬로우 걸렸다.
난 여기 와서 내 좋아하는 노래를 다 읽고.